풍 칠월 팔일 업데이트 신석샵. 업데이트 에프 십일 랭킹 목록 전부 봄 시즌 사에서 여름 시즌 일으로 넘어갔습니다. 자세히 볼 사항은 풍토 시즌이 종료되지 않고 풍토 시즌 십이 되어 있고 신기수련장이 개편되면서 신기수련장 랭킹 아이템이 변화되었습니다. 시즌 보상 아이템만 있고 팔월 오일 종료되며 설풍의 기운을 추가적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각 직업별로 보상받을 수 있는 백 명이 안되는 직업은 현재 기준에서 역사, 암살자, 기관사, 투사, 궁사, 천도사입니다. 혹시 이 여섯 개의 직업군에 속하시는 분들은 팔월 오일까지 한번 진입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다양한 사람들이 진입해서 백 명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챌린지의 경우 나류성지 정복 시즌 쓰리에서 인형의 패가 정복 시즌 원으로 챌린지가 변경되었으며 영상 제작 시점 챌린지 팀 수는 오십오 팀으로 인 백까지 약 사십오 팀 남아있습니다. 인첼이 처음인 만큼 클리어만 해도 인 백 안으로 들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 참여하시면 좋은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신석샵 돌파패키지. 돌파 패키지는 구 단계 액세서리를 십 단계로 올려주는 액세서리이고 칠월 팔일에서 팔월 오일까지 판매하고 있습니다. 고급 돌파 패키지는 오천 신석이고 이렇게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금 시세가 천금당 천이백 원 하기 때문에 약 사만 천육백육십육 금을 획득할 수 있어야 합니다. 모든 아이템을 시장 또는 잡화상점에 판매했을 경우 삼만 천오백 금으로 손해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황기린과 청일린 가격을 제외하고 전부 사용했을 경우로 확인하면 삼만 구천오백 금으로 거의 본전을 보지만 현재 소울부스트 이벤트로 인해서 팔찌를 제외하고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 없기 때문에 거의 무조건 손해를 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아이템 중 팔찌의 경우 소울부스터에서 획득할 수 없기 때문에 황기린 열 개를 소모하고 황기린은 현재 인던 시세가 오백 금에서 천 금하므로 오백 금으로 두면 팔찌만 사용했을 때 삼만 칠천오백 금으로 손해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고급 돌파 패키지는 구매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최고급 돌파 패키지는 만신석이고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금 시세로 확인해보면 만신석은 약 팔만 삼천삼백삼십삼 금이 됩니다. 모든 것을 모두 시장 또는 잡화상점에 판매했을 경우 사만 사천육백 금으로 손해를 보게 됩니다. 황기린 적심리의 시세를 제외하고 전부 사용했을 경우 오만 이천육백 금으로 손해를 보게 됩니다. 그러나 황기린 가격은 통돈에서 오백 금에서 천 금하므로 오백 금으로 두고 적심린 가격은 통돈에서 천오백 금에서 이천 금하므로 천오백 금으로 두게 되면 상황이 달라지게 됩니다. 우선 계산하기 편하게 전체 가격에 전부 판매했을 경우만 빼면 삼만 팔천칠백삼십삼 금이 남게 됩니다. 적심린 악세 한 개 사용했을 경우 만 육천 금의 이득을 보게 되어서 적심리 악세를 두 개 사용했을 경우 손해를 보게 되고 적심리 악세를 세 개 사용했을 경우 이득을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환기린 악세를 한 개 사용했을 경우 육천금의 이득을 보게 되어서 적심리 악세를 두 개, 환기린 악세를 한 개만 사용해도 본전이 되고 적심리 악세 두 개, 환기린 악세 두 개 이상 사용하면 무조건 이득을 보게 됩니다. 이것으로 알 수 있는 점은 현재 나류, 인형, 철의 방주 악세를 얻지 못했으나 현재 던전을 돌고 있는 분들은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신규 복귀 유저는 이 아이템을 구매하는 것이 매우 이득이며 신규 복귀가 아니더라도 나류, 인형, 철의 방주를 가고 있으나 액세서리를 못 얻었거나 액세서리를 가지고 있지만 구 단계에서 멈추어 있는 분들은 구매를 적극 권장드립니다. 이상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